그래, 나가 좋지. 예. 귀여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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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형은 안 귀여워. 애기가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형 애기가 아니잖아. 귀여워, 애기. 아니, 그 애기가 아닌데 귀여워.
<laughs>
애기 아닌데? 애기 아닌데, 형? 형 애기 아닌데? 아기야, 아기다, 아기야. 아기, 아니야, 아기 아니야, 아기, 시오가 아기야. 시오 아기. 아빠, 생 물 좀 줘봐요.
뭐든 줘봐.
저거 스티커 하나 떼주세요. 여기 안에 시오 안 다치게 하게.
응, 시오 안 다치게 붙여줄 거야?
네, 저거 스티커 주세요.
응, 알았어. 그럼 잘 앉아있어.
스티커 하나, 네, 스티커 하나 떼주세요.
샤이니 쇼 잘 앉아있어. 아빠 금방 갖다 줄게. 쇼 거기 기대지 마.
스티커 하나.
응, 알았어. 왜? 샤이나 왜 스티커 왜?
시오요 다쳐가지고요.
거기 푹신푹신하게 붙여줄 거야?
네, 시오 탕 다쳐가지고요.
응, 알았어. 응, 응, 알았어.
이 두 개 주세요, 두 개.
두 개? 알았어, 알았어.
네.
응.